좀 개운해요?
좀 아쉽긴 한, 네.
좀 더 쏟을 걸?
실은 조금 더 감정이 묻어나게 이게 좀 어렵더라고요.
그래도 노래하시는 거 보니까 인생의 마일리지가 있네요.
마일리지 있어요.
좀 느껴져요. 근데 조금 막걸리 같은 느낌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. 너무 청주 같아. 너무 맑아. 예, 좀 탁했어야 되는데.
표현 좋다.
예, 그래서 막걸리 같은 그런 느낌들만 섞였으면 진짜 훌륭한 보컬리스트가 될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예, 음정도 너무 좋고, 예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저는 반대 의견이에요. 그 목소리가 맑기 때문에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아이리시 민요나 스코틀랜드 민요 같이 아주 그냥 청하게 어디선가 흘러나오는 그런 음악 같은 게 난 너무 좋았어요. 예.
감사합니다.
예, 앞으로도 아기 낳았다 그래서 음악 쉬지 말아요. 예. 예.
오늘 정말 놀랐던 게 의성어로 표현된 우, 우 이거가 잘 표현되기 어렵거든요.
원래 어려워.
우 한 소리에 그냥 억장이 무너지는 듯한 느낌이었어요.
오, 야, 최고의 극찬인데요.
그래서 마지막 그 후렴을 부르는데 정말 울컥했거든요. 정말 멋있었습니다. 네.
저도 되게 울컥울컥 하다가 저는 계속 걸리는 부분이 요 발음이요. <laughs> 너무 요, 요, 요 이래서 거기서 살짝 깨져요.
네.
저는.
아, 네.
바보처럼 살았군요.
당연히 발음을 또박또박 가사 전달하는 건 너무 좋은데요. 너무 모여 있어요, 소리가.
어느 정도로 해야 되나요?
그러니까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. 요 정도의 요. 근데 전체적으로는 되게 아름답고 그리고 되게 마음 저리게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근데 임연 씨는 사실 지금 다 잘하고 프로예요. 이미 스타일도 정해져 있고 곡을 어떻게 해석하고 운영해 나가야 되는지 다 아는데 오늘의 문제점은 몰입을 좀 덜했어요. 뒤에 뭐 애드립도 그렇고 생각할 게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. 그게 아쉬웠던 거지 전혀.
피아노 하나로 노래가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실력이니까.
맞아요.
예, 어떠한 옷을 입어도 어울릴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자, 좋습니다. 임연 씨의 최종 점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종 점수 확인하겠습니다. 아마 이렇게까지 말이 많았던 이야기는 우리 심사위원분들도 대단히 아끼는 참가자이기 때문이 아니었나라고 생각해 봅니다.
1등일 것 같은데?
박세리 씨가 지금 최고 점수고요.
아닐 것 같아? 내기할래?
결과
1등은 아닐 것 같아.
좀 잘해보고 싶었는데 혼자 스스로 아쉬운? 네.
일단 11표는 넘어 있습니다. 결과 보여주시죠. 이야. 이야. 아니, 만족스럽게 못했는데도 17표가 나오면
만족스럽게 잘하셨을 때가 굉장히 훨씬 기대가 막 되네요.
아, 네. 큰일 났네요.
네네.
네, 네, 기분 좋습니다.
그래도 기분 좋죠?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좋은 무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저만의 느낌을 좀 많이 묻혀보고 싶었던 곡이었는데 좀 집중하지 못해서 좀 많이 아쉬워요. 4라운드까지 만약에 가게 되면 가장 저다운 노래를 제 목소리로 들려드리고 싶어요.